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동산 위에 올라서서.
자연분만을 하시는 분들 중에 유도분만은 도대체 뭐냐?
아, 네.
유도분만은 왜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이 꽤 많이 저희 댓글로 주민 여러분들이 주셔서 유도분만 대체 어떤 사람들이 해야 되고 언제쯤 하는 거냐?
아, 네.
유도분만은 과연 안전한가? 네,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도분만은 언제쯤 누가 하게 되나요?
말 그대로 분만을 유도하는 거죠. 아기가 나와야 되는 시점에 만삭이 지났는데 뭐 41주나 42주 지나면서도 안 나오면 낳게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아기가 건강상의 문제로 뭐 산모가 임신 중독증이나 아니면은 임신성 당뇨, 그다음에 그냥 당뇨, 그다음에 아기가 안 큰다든지 어떤 분만을 앞당겨서 해야 되는 컨디션이 있으면 분만을 유도하게 되죠.
만삭아를 넘어서면은 이제 뭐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유도분만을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만삭을 37주에서 41주 6일까지로 얘기를 하는데 교과서적으로는 42주가 지나서는데도 진통이 안 생기면 써라 돼 있지만 실제로 이제 41주를 넘어서게 되면은 시도를 해볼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연구가 계속 되고는 있고 근데 아직까지 교과서 원칙은 42주인데 그렇게까지 기다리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40주를 기준으로 그게 뒤로 갈수록 역시 아기가 위험해지는 퍼센트가 올라가긴
맞아요.
맞아요.
하니까,
네.
40주, 41주, 42주 이렇게 연구가 돼 있는데 확실히 41주가 지나면 뱃속에서 그냥 태아 사망하는 율이 조금 더 높아진다고 돼 있어서 저는 사실 40주 조금 넘어가면 산모님들한테 약간 언지를 드리긴 했었거든요.
음. 저는 41주를 넘기는 걸 별로 제가 안 좋아해요. 그냥 의사로.
맞아요.
왜냐면 41주가 넘어서면 양수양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서 또 아기들이 태변도 많이 보고 분만 과정에서 그래서 태변 흡입 증후군 이런 것도 좀 더 생기는 것 같기도 해서 왠지 두려워서 사실 그렇게까지는 좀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확실히 산모님들이 이렇게 아 이제 애가 출산을 이제 41주까지 안 나오면 아 애가 때가 안 돼서 그런 것 같다, 아직 애가 세상에 안 나오고 싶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서 그때가 되면 임신 주수를 다시 역산해가지고 정말 그게 주수가 맞는지 이런 것도 계산해보고 아기 상태도 보곤 하는데, 꼭 수술이 필요한데 아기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산모님이 꼭 잘 낳았다 하더라도 맘카페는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진짜 그 엄마가 잘 낳은 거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운이 좋은 거야.
맞아요.
다른 엄마가 그걸 보다가 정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나의 경험이 이렇게 질린 것처럼만 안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유도분만 하러 입원했는데 그날 밤에 잘못된 애기들 저희 봤잖아요.
있어요. 예, 맞아요.
그러면 아, 얘를 며칠 전에 낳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음,
드물지만 있기 때문에 그 유도분만을 무조건 뭐 이거 안 좋은 거다, 뭐 약 써가지고 하는 건 안 된다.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담당 선생님들이 의학적인 판단을 하신다니까요. 이게 막 그냥 막무가내로 낳게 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내가 키워줄 애도 아닌데
아, 솔직히 유도분만을 시작을 하면 되게 좀 많은 생각을 하고 하루 종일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 맞아. 맞아. 그리고 41주, 40주를 넘어서서 이제 아기가 주스를 이제 꽉꽉꽉 채워가면 아기가 커져요.
No.
그러니까 맞아요.
낳기 힘들어요, 또. 예, 그래서 이제 무조건 이제 주수가 많이 된 게 좋은 것은 아니다.
맞아요.
예.
근데 보면 요즘에는 한 40주 넘어서면 산모분들도 그래도 빨리 낳길 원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40주에서 41주 사이로 저는 타협을 봤던 것 같아요. 산모분들하고.
분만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약을 써서 분만 유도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분만을 하려면 수축이 생겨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궁 수축을 하는데 필요한 호르몬이 옥시토신이죠. 그래서 옥시토신을 이제 주입을 해서 자궁 수축을 유도하게 되고, 그거에 앞서서 자궁 입구가 좀 말랑말랑해져야지 얇아지고 열려야 되는데 자궁 수축만으로는 이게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엄청 아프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리고 안 열리는데.
계속 수축을 하면 더 아프고 이러니까 요 자궁 경부 숙화라고 해서 요걸 도와주는 이제 약제들이 있어요.
그쵸.
질정제가 있을 수도 있고 벌룬 같은 걸로 이제 할 수도 있고요. 질정이 꼭 알약이 아니라 약간 테이프처럼 길다랗게 생긴 그런 약들도 있죠.
아기를 이렇게 나가라고 하면은 문이 조금씩 열리겠지만 문을 열어줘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문을 열어줘야 아기가 쉽게 나가겠죠. 두 개의 과정이 같이 있다.
보통 유도분만을 하면 산모님들이 이제 제왕절개 하게 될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맞아요. 저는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유도분만을 하게 되는 컨디션 자체가 아기가 안 좋아서 혹은 산모가 안 좋아서 하게 될 경우는 그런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자연 진통이 생겨서 분만을 하는 경우는 이미 어느 정도의 가진통을 겪고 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와서는 본판이 시작됐을 때 오는데, 유도분만 같은 경우는 이 집에서 겪어야 되는 2박 3일? 길게는 2박 3일도 가고 반나절이기도 하지만 그것들을 병원에서 다 겪다 보니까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서로 지치고 그래서 또 수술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의료진이 아, 수술합시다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산모님들이 아, 저 못하겠어요.
맞아요.
수술할래요 하시는 경우도 있기는 하잖아요.
지쳐서.
맞아요.
그쵸.
이 유도분만이 2박 3일, 3박 4일 동안 사실 양수 안 터지면 그냥 계속 해도 되고.
원하면 사실 계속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끝까지 계속 할 수 있는데 지치죠.
지치죠.
힘들죠.
심심해서 빨리 낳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그 시점을 너무 delay하기가 힘든 경우에는 뭐 미루다가도 이렇게 수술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37주인데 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하시면 그런 산모님들을 위해서 자연진통이 걸리도록 뭔가 조치를 설명해 주시는 게 있나요? 예를 들면 아빠 주사, 빨리 많이 걸으세요.
<laughs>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거리세요.
저는 근데 많이 걸으라고는 해요. 걷는 게 꼭 진통이 걸리는 건 아니긴 하겠지만 걷는 것 자체가 나중에 <laughs> 분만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으니까. 저는 계단 올라가기만 하라고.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라.
맞아.
응, 내려오다 다칠 수 있어가지고.
내려오면 관절이 안 좋아져.
그러니까 난간 잡고 올라가는 거는 괜찮고 꼭대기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라고.
요즘에 걸레질도 있잖아요. <laughs> 걸레질 많이 하라고.
아, 이렇게 앉아서, 아, 쪼그려
폭풍 청소! 청소, 청소.
근데 애기 낳고 나면 손목 한동안 아프잖아요.
앉아서 걸레지.
맞아요.
그래서 걸레질하면 손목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 아빠 주사는 별 효과 없다고.
아빠 주사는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아빠 주사를 <laughs> 한 군과 안 한 군을 비교를 해봤는데 <laughs>
아빠 주사라고 돼 있어? Father injection이라고? <laughs> 아빠 주사라고 돼 있나요?
네. 37주 이후에 두 군을 비교를 했는데 오히려 아빠 주사 안 맞은 군에서 조금 더 빨리 분만을 했다.
더 빨리 나왔어. 오.
한마디로 효과 없다는 거죠. 효과는 없지만 즐기실 수 있는 거니까.
맞아요.
네.
하세요, 열심히.
그러면은 빨리 안 나오니까 더 마음 편히 하셔도 되겠네요.
가끔 38주 9주 정도 되면 왜 선생님들이 내진을 한 번씩 하잖아요.
내진,
그 내진이 산모님들이 겁나 아프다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좀 어떤가요?
맞아요. 그거는 membrane stripping 그 뭐지?
양막을
양막을 휘졌다.
휘졌다.
스트라이핑 휘졌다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방법이죠. 양막과 자궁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해주면 걸릴 수 있다. 근데 그것도 맹점이 자궁이 완전히 꽉 닫혀, 자궁 경부가 완전히 꽉 닫혀 있으면 손가락이 안 들어가니까 그거 자체가 안 되잖아요.
못하죠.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맞아요.
그거가 말랑말랑해지고 언제든지 약을 쓰면 좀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산모들에서는 그렇게 해놓으면은 진통이 잘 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만삭에 내진을 하는 게 아기가 머리가 engagement라 그러죠.
그렇죠.
이렇게 딱 골반에 껴있나, 그리고 자궁 경부는 얼마나 준비가 돼 있나, 이걸 파악하려고 내진을 하는 건데 그 내진이 좀 아프시긴 할 거예요.
내려앉. 맞아요.
그 내진 한번 하면은 자연진통 걸려서 그날 밤에 오시고 이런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나쁜 것은 아니다. 선생님 무통하셨어요?
그럼요.
<laughs> 사모님도 무통하셨지만 별...
네, 제발 효과가 없었다.
<laughs> 네.
<laughs>
무통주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죠. <laughs> 해야 된다 하면 안 된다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산모가 원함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서 나는 이 고통을 그냥 참고 아기를 낳겠다라고 하면은 안 하실 수도 있고
그 무통주사 약이 애기한테 뭐 가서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진 않죠. 제왕절개 수술에서도 얘기했었잖아요. 척추마취로 들어가는 약은 애기한테 안 간다고 마찬가지죠.
네. 전 가도 진짜 개미 눈물만큼 갈 텐데 막 그거 가지고 막 이렇게 막 왜 이걸 못 참냐, 너만 해놨냐 이런 소리 하시는 가족분이 계시다면 그냥 나가 계시는 게 훨씬 더.
그냥, 예, 맞아요. 무통주사는 오롯이 산모의 결정에 따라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최근에 이렇게 킹덤 보니까 이렇게 산모 낳는 거 이게 줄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거
통증이 너무 아프면 탈진도 탈진대로 하고 이가 다
맞아, 다 주저앉지.
맞아, 맞아,
맞아.
나가고 힘은 다 빠지니까 무통주사로 힘을 비축했다가
맞아. 현대의학의 승리예요. 어떻게 보면은 고통을 덜 받고 편안하게 이렇게 아기를 낳을 수 있게 해주는데 굳이 조선시대처럼 우리가 막 이렇게 쥐어 틀면서 이렇게 꼭 낳아야 되냐.
맞아요. 맞아요. 진통을 겪으시다가 아기가 그냥 힘들어하면 우리가 숨 쉬라 그러잖아요. 산소 주거나. 근데 그럴 때 진짜 숨 못 쉬어서 아기가 회복이 안 되고 그럼 우리 산모 이렇게 정신 차리고 숨 쉬세요 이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무통도 이제 주사를 맞고 나면 혈압이 일시적으로 잠깐 떨어질 때가 있는데 그때 또 저희가 모니터를 열심히 보니까, 예, 모니터에서 심박수 떨어지면 그땐 진짜 왼쪽으로 돌아 누워서 산소도 좀 마시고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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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왼쪽으로 <laughs> 돌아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산모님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게 뭐 내가 진통을 겪어야지만 이렇게 아기한테 어떤 좋은 영향이 간다. 나에게 진통을 하면서 나오는 호르몬이 아기한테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차피 자궁 수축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느낌만 없는 거거든요.
회음부 열상 주사. 사실 저는 분만을 안 하고 이제 부인과 환자만 본 지가 꽤 돼가지고 선생님 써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한 번 정도 써보고, 왜냐면 제가 있던 병원에도 그게 들어와 있진 않아서 산모분들 되게 많이 물어보긴 하셨어요.
맞죠.
주변 평을 들으면 괜찮다고는 해요. 확실히 좀 덜 찢어지고 회음절개 조금만 넣어도 잘,
덜 찢어요.
열상이 심하지 않다.
그쵸. 찢어지지 않고.
이게 더 잘 늘어나게 그쪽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만들어주는 거죠.
가격이 조금 있긴 한데 회음절개를 나는 하기 싫다. 최대한 회음절개를 덜 하면서 회음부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됐으면 좋겠다 하면 쓰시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저랑 이제 권정은 선생님 친한 산과 선생님이 이 주사를 많이 써보시는데 진짜 후기가 좋더라고요.
좋아하더라고요. 괜찮다고.
섬유 조직들을 조금 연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더 잘 늘어나게 만들어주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확실히 덜 찢어지고 덜 아파하고 회복도 좀 잘 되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자연분만 하신 분들이 회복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걷기?
<laughs> 또 걷기예요? <laughs> 좌욕해주세요, 좌욕.
자요.
예. 얘 또 하기 싫어졌나 봐.
아니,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좌욕이죠. 그래서
웃지 마, 이씨.
아, 웃으면 안 돼.
회음절개 안 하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회음절개 부분은 이제 꼬매고 잘 아물게 하기 위해서 좌욕을 권유를 해드리죠.
회음절개를 하든 안 하든 안 해도 찢어져요. 다 찢어지잖아요, 무조건.
맞아.
맞아요.
그리고 그 당연히 찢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작은 구멍에 어떻게 이렇게 아기 머리가 이렇게 나오면.
찢어질 수밖에 없어. 맞아요. 예. 운이 좋아가지고 덜 찢어지면 덜 찢어지는 거지.
그럼요.
맞아요.
진짜 전 산발적으로 막 6시, 5시, 3시 막 이렇게 방향으로 다 찢어내는 환자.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피 많이 나, 꼬매는데 오래 걸려 이래서.
그게 되게 뭉개지니까 그때 살이 약간 두부살처럼 꼬매면 꼬맨 대로 다 찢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럴 때도 좌욕이 답이다.
저는 실제로 외국에서 첫째를 분만한 산모였는데 오더니 수술해달라는 거예요. 자연분만 했는데, 그래서 자연분만 하시라 그랬더니 그 외국에서 회음절개를 안 넣었는데 그 사도라고 하죠. 항문 쪽까지 다 이렇게 열상이 심하게 와서 그 트라우마가 너무 크대요. 그래서 자기는 절대 자연분만 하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도 이렇게 머리 크게 나올 줄 몰랐겠지.
그렇지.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너무 겁을 먹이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이 또 갑자기
맞아요.
그래서 담당 의사랑 상의해보고 하시던지 말던지.
들면서. 권쌤이 그때 이제 우리 첫 영상 찍을 때 얘기하셨던 아기가 중간에 이제 거꾸로 있어가지고 아기가 이렇게 둔위 앉아 있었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돌릴까 말까 고민을 하셨다고.
네. <laughs> 네.
자, 1년이 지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우리 셋째를 다 가졌다 한번 생각해봐요.
<laughs> 다 가졌어요.
딸이지?
오랜만.
<laughs> 난 딸이지?
그러니까 딸, 딸, 딸.
<laughs>
저는 가진다면.
저 가진 자예요.
그런 다 가졌어.
<laughs> 다 가졌다고.
오랜만에 다시 찾아온 우리동산. 오, 예.
<laughs> 거꾸로 있으면.
하고 거꾸로 있으면 수술 갑니다.
<laughs> 아니야, 옛날부터 했어.
<laughs> 둘째 때였네?
얘는 셋째는 수술할 거라고.
나는 셋째는 수술할 거야.
수술도 한번 해봐야 되니까 라고 얘기하셨어.
둘째 때 만약에 그랬으면은 그냥
둘째 때는 돌리러 가지 않았을까? 왜냐면 첫째 때 둘째 빨리 낳으려고 자연분만 했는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힘내세요.
진짜 톤이 계속 바뀌시네요. 너 이거는 약간 기분 너,
나 처음에 시작할 때 너,
여기서 건반을 하나
너,
너, 너, 너, 너,
쳐줘.
엄마 지금 너, 엄마 지금 기분 엄마 지금 너도 알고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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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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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은 미로 해주세요.
땡. <laughs>
도레미 너.
너도 알고.
<laughs>